오늘은 송파에 있는 진저베어 다녀왔는데요. 우리가 처음에 이제 여기 알고 간 건 아니고 예전에 한번 지나가다가 여길 발견했는데 줄도 서고 분위기가 너무 좋아 보여서 그때는 이제 포장을 해서 먹었다가 되게 맛있어서 이번에 다시 간 거잖아.
맞아. 그래서 이번에는 자세히 한번 메뉴를 봤는데 세트 메뉴가 일단 두 개가 있거든요.
클래식 mash 세트도 하나 시키고 그다음에 트러플 mash 세트도 하나 시켜서 좀 다양하게 맛을 봤는데 이 세트가 되게 좋은 것 같아.
음, 음,
그 파이 자체도 맛있지만 여기에 그 mashed potato, 특히 트러플 mashed potato는 진짜 맛있었고 그레이비 소스 얹어 먹는 것도 좀 색다른 느낌으로 괜찮았던 것 같아.
음. 아니 근데 의외로 괜찮았던 게 파프리카 베이스의 매콤한 스프가 있었잖아요. bell pepper 스프라고 하던데 이게 매콤하고 약간 꿉꿉한 느낌이 있는데 꿉꿉해.
꿉꿉? <laughs> 다른 표현을 생각해봐.
아 근데 꿉꿉할 수 있잖아. 아 알았어.
아니,
파프리카 특유의 냄새가 나는데.
그러니까 그 되게 그 뿌리채소에서 나는 그런 맛이 좀 났잖아.
음, 음,
그러니까 이게 매운 게 좀 후추의 매운맛이 강하게 나고 너무 걸쭉하지 않고 거의 국처럼 이게 꿀떡꿀떡 넘어가는 그런 식감이어서 약간 기름진 이 파이들하고 잘 어울렸던 것 같아.
음. 어, 맞아. 그리고 나는 자몽 비트 주스를 또 시켰잖아. 근데 이게 7,500원이잖아. 그래서 뭔 <laughs> 주스가 7,500원이야 이러면서 난 주스 없으면은 좀 그렇기 때문에 시켰어. 근데 생각보다 양이 많게 보틀 그런 데다 줘서 양도 괜찮고 맛도 너무 달지 않아서 괜찮았어. 나는 그게 중요했다고 생각해. 코슬로. 난 다시 가도 코슬로는 반드시 시킬 것 같아. 어쩔 수 없이 미트파이에다가 mashed potato 이러고 있으면 느끼하단 말이야. 근데 코슬로가 있고 또 bell pepper 스프가 있으니까 그 맛이 너무 느끼하지 않았던 것 같아.
아, 처음에 미트파이를 먹었을 때 진짜 고기가 정말 알찬 느낌?
음, 음,
정말 식사로 이 파이가 그렇게 커 보이지 않지만 먹으면 엄청 든든한 느낌이고,
음. 우리가 기본적인 클래식 파이를 하나 먹고 또 세트에 포함되어 있던 creamy chicken mushroom 파이를 먹었잖아. 우리 둘 다 좀 공감했던 게 creamy chicken mushroom 파이가 더 맛있었다.
음,
우리가 다시 가기로 결심한 게 사실 클래식 파이를 집에서 에어프라이어에 돌려 먹었더니 진짜 맛있었잖아.
음.
근데 보니까 여기는 따로 데워서 주진 않으시고 그 따뜻한 상태에서 그냥 주시는데 이건 무조건 다시 구워 먹어야 맛있는 것 같아.
맞아. 파이는 오히려 처음에 우리가 이제 테이크아웃으로 해서 집에서 먹었을 때가 더 맛있었던 것 같아.
음,
그 엄청 뜨거워야 이 파이지에 있는 버터 향이나 이 안에 있는 고기나 이런 게 딱 맞는 온도로 세팅이 되는 것 같고, 여기에서 먹었을 때는 상온에 있는 파이를 그냥 그대로 내어주기 때문에 파이에서 기대하는 그런 온도감이 아니었던 것 같아.
음. 근데 오히려 어린애들 데리고 가기에는 좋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든 게 안 뜨겁잖아, 음식들이. 나 스프도 좀 안 뜨거웠거든? <laughs> 그래서 참 우리가 먹기에는 약간 미지근하다라는 느낌이잖아. 왜냐면 우리 국밥도 끓여 먹는데 팔팔 끓는 <laughs> 상태에서 먹는데.
맞아. 따끈하다는 느낌이었던 것 같아.
나쁘진 않았지만 너무 빨리 식었다.
그래, 되게 맛있어. 온도감 때문에 그냥 좀 아쉬웠던 것 같고, 그래도 만약에 여기에서 먹는다면 그 bell pepper soup하고 코울슬로도 무조건 있어야 되는 것 같아.
음, 음. 아, 무조건이지.
여기서 파이를 먹는다면 또 무조건 mashed potato를 시켜야 되는 것 같아.
음. 여기 mashed potato 맛있었어.
맞아. 특히 그냥 mashed potato보다도 이 트러플 mashed potato가 그 위에 버섯 볶은 것도 되게 풍미가 있어서 난 되게 맛있게 먹었어.
그러니까 500원 추가해서 이거다? 무조건 500원 추가하는 거지.
응, 응, 응. 맞아.
이제 디저트 얘기를 한번 좀 해볼까요? 나야 뭐 당분인간이니까. 근데 사실 내 입에 좀 달았거든?
응, 응.
내 입에 달았으니까 너한테는 오죽 달았겠니?
이게 여기에 시그니처 디시라서 다들 이거를 시켜 먹어서 굳이 이걸로 시킨 거잖아.
음, 음,
좀 달았고 이 크림이 상쾌한 crème fraîche가 아니라 버터크림에 더 가깝다고 해야 되나? 꾸덕하고 내가 생각한 크림은 아니었어.
맞아.
그리고 크림 텍스처를 보면은 안에 바닐라 빈이 들어간 것 같은데 그런 맛은 별로 안 느껴졌던 것 같아.
음. 그러니까 약간 바닐라 빈 특유의 향이나 맛이 있는데 이건 커스터드 크림에 가깝다는 느낌이었어.
맞아, 맞아. 저 안에 딸기 잼 같은 게 있었는데 그래서 난 좀 기대했거든?
음,
딸기잼이 좀 신맛이 강하게 나서 이 크림의 맛을 좀 잡아주기를.
음, 음.
근데 그 딸기잼도 되게 단 잼이더라고.
그래서 달고 과일도 달고 잼도 달아서 너무 단 거야, 입에. 근데 나는 이미 자몽 비트 주스를 먹고 있었잖아. 그것도 약간 달거든? 그래서 먹었는데 <laughs> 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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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고. 나는 사실 그 전에 먹었던 바나나 푸딩 파이가 더 훨씬 입맛에 맞았어.
맞아. 그 전에 이제 우리가 테이크아웃으로 먹었던 거는 바나나 푸딩 파이하고 루바브 딸기 파이를 먹었잖아.
응, 응,
바나나 푸딩이라고 말을 할 때 기대하는 바가 있잖아. 굉장히 꾸덕하고 그 바나나의 진한 맛이 나는. 근데 그 기대치를 정확하게 채워준 그런 파이였던 것 같아. 그 루바브 딸기 파이도 맛있었어. 이거는 크림치즈여서 그 살짝 신맛이 있었지.
응. 응. 아, 그렇구나.
어, 크림치즈는 막 무작정 단 크림은 아니잖아.
응, 맞아.
그래서 크림치즈에 살짝 그 짭쫄하고 그다음에 살짝 시큼한 맛이 딸기랑 되게 잘 어울렸던 것 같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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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래서 비주얼로 봐서 사람들이 이 딸기 밀푀유를 많이 시키는 것 같은데 다른 파이도 엄청 맛있으니까 또 다른 파이를 많이 먹어보면 좋을 것 같아.
응. 응, 맞아. 약간 미트 파이 중에서 추천을 하자면 우리가 처음에 먹었던 mac and cheese 파이.
음, 음.
그거를 집에 테이크아웃 해가셔서 따끈하게 데펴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탄수화물 플러스 탄수화물 조합은 이거 네, 만약에 우리가 그 에어프라이어에 돌려 먹었던 것처럼 저 온도였다면
아, 이거는 맛없을 수가 없죠. 어떤, 음. 아, 더 맛있었을 것 같아.
훨씬 맛있게 먹을 수 있었을 것 같아. 여기 테이크아웃도 많이 하고 사실 줄 많이 서는데 테이크아웃은 비교적 그냥 빨리 들어가서 갖고 나올 수 있잖아.
응, 응, 응. 맞아.
파이 종류는 가져가서 집에서 얼려놓고 있다가 한두 개씩 데워 먹어도 진짜 좋을 것 같아.
맞아. 이렇게 오늘은 진저베어 후기를 남겨드렸는데요. 오늘의 호기심 분모 해결!
해결!